네, 저는 고려대학교 공과대학 화공생명공학과 임상혁 교수입니다. 저는 페로브스카이트 연구를 12년째 해오고 있습니다. 네, 페로브스카이트는 러시아 광물학자인 페로브스키가 우랄 산맥에서 발견한 칼슘 타이타늄 oxide 광물의 이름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페로브스카이트 구조는 A, B, O, 3로 구성되어 있으며 가운데 중심금속이 B이고 정사면체 꼭지점에 산소가 포진하고 있으며 각 꼭지점 8가지 모서리에 A가 포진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칼슘 타이타늄 oxide가 대표적인 oxide 페로브스카이트며 우리가 산화물 페로브스카이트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네, 페로브스키가 발견한 페로브스카이트는 산소를 포함하고 있는 산화물 페로브스카이트를 말하는 반면 최근 얘기하는 페로브스카이트는 산소 대신 요도와 같은 할로겐을 포함하고 있는 페로브스카이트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페로브스카이트의 구조는 앞서 말씀드린 산화물 페로브스카이트와 동일한 구조를 갖고 있고요. 이것은 중심금속의 이가인 납이나 주석과 같은 금속을 포함하고 있고 정사면체 각 꼭지점에 요도와 같은 할로겐 원소를 가지고 있으며 각 모서리에 일가 양이온인 유기 암모늄을 가지고 있는 구조를 우리가 금속 할라이드 페로브스카이트라고 부르게 됩니다. 금속 할라이드 페로브스카이트의 특징은 가운데 있는 정사면체가 마이너스 1가를 떼고 있고요. 그 다음에 각 목서리 꼭지점에 위치한 원소들이 플러스 1가를 떼고 있어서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NaCl, 즉 소금이죠. 소금과 같은 이온 결정 형태를 띈다는 것입니다. 네, 이온 결정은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바닷물을 말리게 되면은 굉장히 고순도의 소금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페로브스카이트를 용액에 녹인 후에 우리가 말리게 되면은 고순도의 결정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이 기존에 있는 반도체 소재와 굉장히 차별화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소재는 보시는 바와 같이 3차원적으로 이렇게 단위셀들이 모여서 결정을 이룰 수도 있지만 이것을 우리가 1차원 또는 2차원적으로도 우리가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는 것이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실리콘은 보시는 바와 같이 4개의 자유전자를 가지고 있고 그 구조는 다이아몬드와 같은 다이아몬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실리콘은 3차원적으로 이제 형상이 되어 있고요. 우리가 이 실리콘을 반도체로 만들기 위해서는 우리가 다이오드 또는 트랜지스터를 만들어서 사용하게 되는데, 다이오드나 트랜지스터를 만들기 위해서는 반드시 실리콘의 원소를 우리가 3가인 보론이나 아니면 5가인 질소 같은 걸로 치환을 해야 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3가인 보론으로 치환할 경우에는 전자가 부족하기 때문에 우리가 정공이 많은 P타입 소재라고 얘기하게 되고요. 예를 들어서 질소를 치환하게 되면은 실리콘보다 전자가 많기 때문에 전자가 풍부한 N타입 소재가 되게 됩니다. 반드시 N타입 소재와 P타입 소재를 만들어서 얘네들을 이제 붙임으로써 우리가 다이오드 또는 트랜지스터를 만들 수가 있고요. 근데 요즘 이제 점점 소자들이 이제 작아지고 원자 수준까지 작아지게 되는데, 이 실리콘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바와 같이 3차원 결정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원자 수준까지 이렇게 작게 반도체를 만들기가 어려운 단점이 있습니다. 현재 이제 이 실리콘이 우리 보시는 바와 같이 태양전지 또는 우리가 반도체 소재, 스마트폰 등에서는 모든 대부분의 시장을 장악하고 있는데요. 점점점 작아지는 추세에서 볼 때 이 실리콘 구조는 향후 원자 스케일까지 내려가는 데는 한계가 있다는 것이 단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기존의 실리콘 같은 경우에 우리가 고순도의 실리콘을 만들기 위해서는 기존의 모래죠. SiO2 모래를 우리 가지고 우리가 SiCl4나 HSiCl3 같은 기체 상태의 가스를 만든 다음에 얘를 이제 다시 이제 고체 상태의 실리콘으로 환원하고 이 환원된 실리콘을 녹여서 단결정 형태의 ingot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공정이 굉장히 까다롭고 그다음에 에너지를 많이 소비하는 그런 공정이 되겠는데요. 또한 소재 자체가 3차원 구성이기 때문에 우리가 atom scale로 만드는데 어려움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반면에 페로브스카이트는 소금물과 같이 용액에서 단순히 말림으로써 고순도의 반도체 결정을 만들 수가 있고요. 앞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우리가 단층, 즉 원자층까지 우리가 두께를 낮추더라도 반도체 특성을 잘 유지할 수 있고 우리가 N타입 또는 P타입을 자유롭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 활용 분야가 무궁무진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기존의 실리콘들이 아까 앞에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반도체 소재, 그리고 메모리, 그리고 태양전지, 그리고 CCD 카메라, 스마트폰 등의 이미지 센서 등으로 쓰일 수 있는데요. 이 실리콘이 쓰일 수 있는 것은 모두 다 페로브스카이트가 대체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무엇보다도 이제 값싸게 태양전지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기존의 화석연료 대비 아니면 원자력 대비 얼만큼 값싸게 전력을 생산할 수 있는 건가 가장 상업화의 큰 걸림돌인데요. 우리가 소금물과 같이 단순하게 용액에서 말림으로써 고순도의 결정을 얻을 수 있다 그러면은 굉장히 값싸게 용액 공정을 통해서 우리가 고효율의 태양전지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 관점에서 봤을 때 페로브스카이트가 태양전지 저가 고효율 태양전지를 만드는데 가장 적합한 소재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래서 약 12년 정도 제가 태양전지에 관련된 연구를 주로 해왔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태양전지도 사실 우리 일상생활에 쓰기 위해서 굉장히 다양한 종류들이 있을 수 있는데요. 우리가 건물에 많이 살고 있기 때문에 빌딩이라든지 창호라든지 이런 쪽에 우리가 예쁘게 생긴 태양전지를 만들 수 있다 그러면은 우리가 태양전지를 가지고 창문이라든지 아니면 자동차 썬루프라든지 이런 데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그걸 반투명 태양전지라고 그러고요. 이 페로브스카이트는 굉장히 얇은 막으로 반투명한 막을 가지고 고효율의 태양전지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반투명 태양전지 쪽으로 활용이 가능하고요. 또한 유기물하고 무기물하고 혼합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기존의 실리콘이 굉장히 딱딱하고 잘 깨지는 반면에 이 페로브스카이트는 유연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flexible한 유연한 태양전지 또는 심지어 신축성이 있는 stretchable한 태양전지도 만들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실리콘과 동일하게 우리가 발전용으로 저가로 고효율의 전기를 생산하는 쪽 또는 기존의 실리콘과 합체해서 우리가 보통 tandem 소자라고 얘기하는데요. 기존의 실리콘이 약 한 20% 정도 나오면 거기에 페로브스카이트를 추가로 한층 더 올려서 약 한 35% 정도까지 만들 수 있는 태양전지 쪽 분야가 가장 큰 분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이 페로브스카이트를 우리가 나노 입자로 작게 만들게 되면 여러분이 요즘 이제 익숙하게 들고 있는 스마트폰에 쓰이고 있는 OLED 유기 발광 디스플레이 또는 이제 S사에서 쓰고 있는 QLED, QNED 같은 디스플레이를 볼 수가 있을 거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디스플레이에서 스마트폰에서 찍은 사진과 실제 이제 자연에서 일어난 색깔을 비교했을 때 눈으로 볼 때는 이 색깔인데 스마트폰에서는 색깔이 조금 틀린 것 같다. 특히 이제 저녁에 노을 사진을 찍으면은 굉장히 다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색순도라고 표현을 하고요. 그것은 이제 디스플레이가 구현할 수 있는 색깔의 개수가 우리 눈으로 봤을 때 홍채가 인식할 수 있는 색깔의 개수보다 작기 때문에 색을 다 모두 구현하지 못하는 단점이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기존의 OLED, QLED보다 이 페로브스카이트 발광체는 우리가 발광 선폭이 더 작아서 눈으로 우리가 구별할 수 있는 색깔의 가지수보다 더 많은 색깔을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기존의 스마트폰에서 보는 이미지하고 눈으로 보는 이미지가 동일한 것을 구현할 수 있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또한 이 페로브스카이트는 기존에 이제 납이 포함된 것도 있기 때문에 이쪽은 주로 이제 엑스레이라든지 아니면 방사선이라든지 이런 고에너지의 이제 에너지를 받은 다음에 빛을 내거나 전기를 생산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쪽은 여러분들이 이미 잘 알고 계신 엑스레이를 많이 찍게 되죠. 그죠? 우리가 흉부 엑스레이를 찍든지 아니면 치과에 가서 이제 치아에 대해서 엑스레이를 찍게 되는데, 기존에 이제 사용하던 이제 그 엑스레이 물질보다 이 페로브스카이트 물질들은 더 저선량에서 그 엑스레이를 우리가 적게 받더라도 고해상도의 이미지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엑스레이 detect 분야에서 굉장히 활용도가 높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외에 현재는 이제 뭐 우리가 태양광하고 배터리 분야, 왜냐 그러면 태양이 낮에만 비치기 때문에 태양광을 저장할 수 있는 태양광과 배터리의 융합 소자, 또는 태양광하고 축전지하고 합친 소자, 우리가 포토 배터리 또는 photo capacitor라고 부르는 그런 쪽에도 활용을 하고 있고요. 그런 소자들을 이용해서 우리가 그린 수소 생산이죠. 한국이 이제 수소 경제로 나아가고 있는데 이 태양광과 융합된 소자를 이용해서 그린 수소를 생산하는 쪽에 활용이 가능한 소자입니다. 네, 페로브스카이트 소재에 대해서 조금 생소하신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은데요. 옛날에 뭐 실리콘이 생소했듯이 이 페로브스카이트도 실리콘을 대체할 수 있는 새로운 신소재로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발전 가능성이 기존의 실리콘을 뛰어넘을 수 있는, 그리고 우리 일상생활에 사용될 수 있는 새로운 신소재로 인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존에 우리가 뭐 태양광, 뭐 원자력 이런 것들이 사실은 과학적인 것은 나눠져 있지 않는데요. 뭐 이런 것들을 아우를 수 있는 신재생과 방사능을 동시에 이용해서 다 발전할 수 있는 그 두 가지를 아우를 수 있는 기술이 페로브스카이트 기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그러면은 이 페로브스카이트 연구자들이 힘을 내서 더 좋은 연구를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